오늘은 메이크앤브레이크 서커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 메이크앤브레이크 서커스 게임은 동시에 두 명의 플레이어가 가장 먼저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 경쟁하게 돼요. 게임 종료 후 가장 많은 보너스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이기게 됩니다. 메이크앤브레이크 서커스 게임에는 호랑이 2마리, 검은 표범 2마리, 블럭 10개, 동물 밥그릇 1개, 과제카드 30장이 있어요. 자, 그럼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 먼저 점수 계산을 위해 종이와 볼펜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카드 더미는 잘 섞어 놓아주고 보라색 밥그릇을 그 옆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게임에 참여하는 플레이어 수에 따라 게임 라운드의 수가 달라져요. 2명이 게임을 할 경우 5라운드, 3명이 게임을 할 경우 4라운드, 4명이 게임을 할 경우 3라운드로 진행합니다. 이때 3명 또는 4명이서 게임을 할 경우 자신의 오른쪽 사람을 상대로 2명씩 게임을 하면 돼요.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한 명이 카드 더미 맨 윗장을 뽑고 2명의 조련사가 모두 카드 앞면을 볼 수 있도록 놓아주세요. 2명의 플레이어가 게임을 할 경우 돌아가면서 카드를 뽑고 2명 이상이 게임을 할 경우 이번 라운드에서 게임을 하지 않는 플레이어가 카드를 뽑아주세요. 자, 카드를 뽑았으면 한 명이 서커스 시작이라고 시작 구호를 외쳐주세요.
서커스 시작!
시작 구호와 함께 두 명의 플레이어는 동시에 최대한 빨리 과제 카드가 그려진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신이 먼저 과제를 완성했다고 생각이 되면 밥그릇을 잡고 큰 소리로 브라보를 외칩니다.
브라보!
모든 플레이어들은 브라보를 외친 플레이어가 과제를 잘 완성했는지 살펴보세요. 잘 완성했다면 카드에 적힌 점수를 해당 플레이어가 가져갈 수 있어요. 점수는 준비한 점수표에 적어주세요. 만약 틀렸다면 상대방 플레이어가 점수를 빼앗을 수도 있어요. 한 라운드가 끝나면 다음 카드를 뒤집어서 계속 게임해보세요. 이렇게 모든 게임 라운드를 마쳤다면 자신이 얻은 점수를 모두 합해주세요. 모든 게임 라운드를 마쳤다면 자신이 얻은 점수를 모두 합해주세요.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서커스 시작!
시작! 브라보!
맞았네. 서커스 시작!
5점이네.
난 2점.
와, 내가 이겼다.